안녕하세요. 청담엘유학원 대표 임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보딩스쿨 준비는 홈스쿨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썼습니다. 어, 홈스쿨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제가 영상을 촬영하게 됐어요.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과거에 많이 찍었어요. 제가 압구정에서 이제 에스에이티 학원 할 때 찍었었는데, 여러분들이 저는 당연히 그것도 이제 볼 줄 알고 한동안, 즉 한 삼, 사 년 동안 이제 촬영 안 하다가 최근에 방문 오신 분들이 아, 이런 방법을 제가 안내 드리니까 어, 이런 방법이 있었어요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다시 좀 꺼내 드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촬영하는 영상입니다. 홈스쿨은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 말 그대로 뭐 집에서 하는 공부냐 뭐 이럴 수 있는데요. 홈스쿨 기관에서 이제 공부하는 것도 이제 홈스쿨이라고 하고요. 진짜 집에서 공부하는 것도 이제 홈스쿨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네, 제가 이거를 만들게 된 계기가 이천십삼 년서부터 저희가 학생들을 학업시켜서 이제 미국 보딩스쿨로 보냈어요. 이제 선행학습, 우리식으로 따지면. 그래서, 어, biochem physics는 공부시켜서 구 학년에 보내거나 팔 학년에 보내거나 이랬는데, 그 학생들이 학교에 가서도 공부를 열심히 해서 최상위에 올라간 거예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로 발생되다 보니까 이 담당자가 저희 학생들한테 물어봤나 봐요. 학생들이 저희 얘기를 했고 저희에게 이제 이메일을 줘서 학생들에게 물어봤더니 너희가 뭘 가르치는 것 같더라. 가르치는 내용을 한번 보내줄 수 있니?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가르치고 있는 내용들, 그리고 syllabus하고 컨텐츠 이런 것들을 다 보내줬어요. 보내줬더니 야, 이거 이 정도면은 우리가 어, 학점으로 인정해 줄게 라는 말을 했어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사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뭐 지금도 그렇죠. 어떻게 학교에서, 그것도 보딩스쿨 또 유명한 학교인데 그런 학교들이 일개 뭐 서울에 있는 조그만한 이런 컨설팅 회사에서 또는 학원에서 공부하는 내용을 갖다 학점으로 준다고 하니까 야, 미안한데 <laughs> 우리 계약서 쓰자 라고 해서 어, 계약서를 보내드렸고 학점으로 인정해 준다라는 내용을 제가 받았어요. 받아서 엘케이, 그 당시에는 이제 엘케이 홈스쿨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서 공부한 거를 이제 다 크레딧으로 만들어서 줬고, 보딩스쿨은 대부분 엘케이 홈스쿨을 이제 알게 됐죠. 그래서 좋은 보딩스쿨 합격을 했고, 대학교도 엘케이 홈스쿨만으로 보내려고 문의를 했어요. 문의를 했는데 그때 이제 코로나 시기라서 해외 나가는 거를 조금 꺼려 하신 부모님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 학교에 우리, 어, 홈스쿨 프로그램만으로 또 지원이 가능해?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물어봤더니 백 개의 학교들에게 문의를 했거든요. 뭐 유에스 랭킹 백 위 안에 드는 학교들에게.
다섯 개 정도의 학교가 자기네는 미국에 있는 홈스쿨 기관만 인정해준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천이십 년쯤에 어, 뉴욕에 홈스쿨 기관을 만든 거예요. 그게 세인트 앤드류 Prep이라고 하는 기관입니다. 엘케이 홈스쿨 대신에 세인트 앤드류 Prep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여러분들한테 성적표 만들어주고 추천서라든가 모든 것들을 저희가 만들어줘요. 진짜 공부하는 거고 가짜가 아니라 진짜 하는 겁니다. 학생들의 학업 같은 것들을 잘하고 있다, 난이도 높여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학생들에게 한국에서 에이피 시험을 다 같이 보자라고 해요. 쉬운 것들. 그리고 학생들이 구 학년인 학생들 같은 경우에 십 학년으로 이제 지원을 하잖아요. 미국 보딩스쿨 가기 때문에 당연히 한국에서 구 학년 하면은 에이피 시험을 보고 이거를 다 대학교까지도 나중에 보낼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거고, 팔 학년인 학생 같은 경우에 내년 팔월 달에 보딩스쿨 구 학년으로 입학을 하는데, 그 팔 학년 학생 어떻게 하냐? 제가 작년에 있었던 사례 하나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작년에도 top 이십 지원하는 학생들 다 합격시켰어요. 다 합격시켰는데 top 이십 지원이 이제 목표인 학생들이었죠. 다 합격했어요. 학생들 중에서는 저희가 이제 이런 학교에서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 학생이 이제 미인가 국제학교 다니는데 학교에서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별도로 홈스쿨을 같이 했어요. 왜냐면은 학교에서 너무 크레딧이 부족하죠. 왜냐면은 뭐 수학만 하더라도 algebra one 뭐 이런 것들 들으면은 팔 학년이지만 좀 안 좋죠. 그래서 저희랑 이 친구는 이제 geometry를 했고요. 그리고 학교에 없는 것들 많아요. 그럼 뭐 컴퓨터 사이언스도 없고, 또는 뭐 과학 사이언스 프로그램도 좀 부실하죠. 뭐 라이프 사이언스 뭐 이런 거 하니까. 저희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서 공부시켰어요. 공부시켜서 이 두 가지를 같이 이렇게 보내서 좋은 결과, 이 친구가 가고 싶은 드림 스쿨을 저희가 합격시켜줬죠. 그러니까 미국 대학이나 미국 고등학교도 마찬가지지만은 뭐 홈스쿨, 온라인 school, 오프라인 school 이거 다 인정해주고요. 그리고 학교에 따라서 어, 너는 명문 고등학교 나왔으니까 내가 특별하게 봐줄게, 이런 거보다는 그 학생이 갖고 있는 어떤 능력치를 봐요. 능력치를 보기 때문에 오히려 이 학생이 명문 보딩스쿨 또는 명문 고등학교 또는 명문 중학교를 다니면서 거기에서 내신 성적을 만드는 것보다 쉬운 학교 또는 저희와 같이 홈스쿨을 하면서 스펙을 더 만드는 것이 이 학생한테는 더 나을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려요. 그게 저희 홈스쿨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분들이 만약에 컴퓨터 사이언스 쪽의 길로 가려고 하는데 보딩스쿨 또는 우리나라 국제학교에 갔어요. 국제학교에 팔 학년 수업을 듣는데 거기에 코딩 수업은 딸랑 하나 있고 나머지는 컴퓨터 관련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친구가 어떻게 많은 공부를 어디서 하죠? 사교육에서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크레딧으로 받을 거냐? 아니면은 그냥 자기가 공부한 걸로 끝낼 거냐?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녀분이 팔 학년 때 어떤 미인가 국제학교에 다닌다라고 할 경우에는 그 학교에서 정말 사이언스 프로그램이라고는 라이프 사이언스 정도만 있거나 아니면 코딩 하나 더 있는 학교 정도일 거예요. 그런데 저희한테 와서 자바를 배우거나 아니면은 요즘 핫한 파이썬을 배운다 그러면은 저희가 그 파이썬에 대해서 가르치고 크레딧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파이썬 배운 걸로. 그러니까 써주죠. 학생이 엠에스 보안 자격증이라던가 또는 이제 자기가 추가적으로 컴퓨터에 관련해서 뭘 배우겠다, 이런 것들을 크레딧과 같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저희랑 같이 공부하는 것밖에 없어요. 팔 학년 때 엔지니어링 수업 들어가는 것도 괜찮죠. 엔지니어링 수업을 듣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아요. 미국에는 팔 학년 때 엔지니어링 수업을 저희랑 같이 공부하고 저희가 성적표를 만들어서 준다. 그러면은 이 학생이 보딩스쿨에 지원을 할 때 어, 나는 스템으로 특별한 학생이야, 이렇게 보여질 수 있잖아요. 학교 입장에서는 이 학생 받아서 우리가 사이언스 올림피아드 좀 잘 준비해 볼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음, 그 경쟁력을 갖추는 거예요. 제가 어, 작년에 그 학생 같은 경우는 한 세 과목 저희랑 했었는데, 보통 학생들에게 이제 제가 한 두세 과목 정도 하자라는 얘기를 어, 드리곤 해요. 그리고 입학하기 전에 우리나라 학생들 같은 경우에 중일을 이번 십이월에 끝나잖아요. 그러면은 구 학년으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저는 홈스쿨로 구 학년을 일월부터 등록해라, 우리한테. 일월부터 등록을 해서 학교에서 최종 성적표 요구하는 게 오월 달에 요구하거든요. 오월 달 또는 유월 달에 최종 성적표 내라고 해요. 합격한 학교에서. 그때 저희랑 홈스쿨을 만약에 일월 달 등록했다 그러면은 저희가 biochem, physics를 다 저희 통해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진행을 다 해서 크레딧을 받아서, 미국 학교 크레딧이죠. 최종 성적표로 이렇게 세 과목 한 거 보내주면은 이 학교는 이 학생을 나중에 받아서 구 학년 시작을 할 때 일반 regular biology가 아니라 honors나 biotechnology 이런 과목을 듣게 됩니다. 실제 저희랑 공부해서 구 학년에 biotechnology 공부하는 학생이 있는데 그 학생 말로는 한국 학생 네 명 정도 있었나 봐요. 다른 한국인 학생들과 자기가 듣는 수업 자체가 이 년치 차이가 났었대요. 저희랑 공부하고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 학생 가서는 이제 뭐 하버드를 꿈꾼다 이렇게 마음이 바뀌었던데, 근데 사실 저는 이제 학생들한테 그런 부분들을 이제 강조합니다. 미국은 우리와는 다르게 누가 빨리 사다리를 올라가느냐 그 게임이에요. 우리나라는 같은 학년에 배우는 게 동일하고 누가 그 함정을 안 빠지느냐 게임이잖아요. 미국은 누가 빨리 이렇게 올라가느냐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학생이 레귤러 과정을 구 학년 들어가기 전에 팔 학년까지 다 해놓는 게 더 좋다. 그리고 크레딧으로 받는 게 훨 낫다 라는 내용을 제가 오늘 여러분 앞에 말씀드립니다. 곧 있으면 이제 보딩스쿨 지원 시기인데요. 저희가 학생들한테 우리나라 일반 학교를 다니면서도 지원할 수 있지만은 바로 나와서 저희랑 같이 홈스쿨 하면서 크레딧 다 만들고 이걸 토대로 해서 apply 하는 것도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설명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시간에 제가 홈스쿨 설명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저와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위 전화번호로 전화 주셔서 저와 유료 상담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